네, 요즘 제가 즐겨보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노무사 노무진, 여러분들 혹시 보고 계신 분 계신가요? 네, 볼 때마다 이 작가분들, 제작진한테 제가 박수를 쳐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마디로 직장 갑질, 그리고 중대재해 문제, 이런 것들을 일상에서 우리가 겪는 그런 심각한 문제들을 아주 쉽게 풀어내는 드라마입니다. 요즘 상당히 인기가 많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내친 김에 이분을 모셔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직장갑질 119에 계신 김은진 변호사님과 깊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혹시 노무사 노무진 보셨어요? 드라마?
아, 제가 아직은 예, 보지 못했어요.
아직은? 아직은. 나중에 몰아보기 또 파시군요.
예, 네. <laughs>
<laughs> 띄엄띄엄 못 보시는 분들.
네.
저는 이런 드라마를 너무너무 원했습니다. 이제 너무 이제 무게 잡고 하는 그런 여러 드라마나 영화 등등 있지만 이렇게 가볍게 좀 터치해주면서 사람들에게 그냥 은근슬쩍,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를 확실하게 알려주는 이런 종류의 드라마를 기다렸는데 요즘 너무 잘 이슈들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짚어가고 있더군요. 그런데 일단 직장갑질 119는 이게 벌써 몇 년 됐지 않습니까? 2019년, 2020년?
네, 직장갑질 119는 직장 내 괴롭힘이 2019년 7월에 이제 시행되면서 그 전후로 해서 2019년부터 출범한 단체입니다.
네. 네네. 네네. 제가 그래서 2019년경에 제가 그 당시 대표 변호사님과 인터뷰한 기억이 있어서 이게 굉장히 지금 어떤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지도 궁금했었거든요. 일단 직장 갑질은 오히려 건수는 더 많아졌지 줄어드는 것 같진 않아요. 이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즘 어떤 상황인가요?
예, 2024년 기준으로 해서 한 12,000여 건이 고용노동부에 직장갑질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네. 네.
이게 사내 무슨 신고 절차라던가 조사 절차를 제외한 건수니까 실제로는 드러나지 않은 건수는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2019년도 말씀하셨다시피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라고 하죠.
네.
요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된 이후로 요 직장 내 괴롭힘의 신고 건수가 꾸준히 매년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2020년에 예컨대 5천 건이었다고 하면은 그게 8천 건, 9천 건 해서 지금은 12,000여 건이 될 정도로 계속 증가하고 있고, 이건 이제 기존에 제재되지 않았던 행위들이 이제 제재가 되면서 신고도 더 적극적으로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겉으로 드러나는 문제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실제로 이 건수가 계속 매년 해마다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거는 실제로 그 현실에서는 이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해결되고 있지 않다는 거를 보여주는 방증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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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여러 가지 상담 유형들이 있을 거잖아요. 직장 괴롭힘도 여러 가지 종류, 뭐 소위 말하는 왕따를 시킨다던가 아니면 다른 사람 앞에서 모욕을 준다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많이 상담받으시는 유형, 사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많은 거는 아무래도 이제 모욕적인 언사라던가 소리를 친다던가 아니면 따돌림, 차별 이런 사례들이 가장 많긴 합니다.
음. 음. 따돌림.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사례는 어떤 게 있을까요?
최근에 제가 이제 기억에 남는 사례로는 이게 직장 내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은 이제 과도하게 업무를 지시했다고 느껴지거나 아니면은 반복적으로 재작업을 지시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네. 음. 음. 네네.
이게 이제 직장 내 괴롭힘으로 해당될 것인가가 사실 좀 엄밀하게 따져볼 문제이긴 한데, 이런 이제 반복적인 업무 재지시라던가 아니면 과도하게 업무를 부여함으로 인해서 번아웃이 와서 결국에는 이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다가 이제 뭐 치료를 받게 되는 그런 극단적인 사례들도 봤던 것이 기억에 납니다.
네. 음. 네. 음. 네.
일을 하다가 사람이 아픈다는 게 단순히 그런 어떤 조직 내에서 모욕적인 언사가 있었거나 아니면은 뭐 왕따나 따돌림이 있었다는 것보다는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괴로운 사례라고 생각을 해서 기억에 남습니다.
그게 말이 안 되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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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직장 생활하면 내가 불이익을 당하고 있어도 이제 말해서 분란이 나면 더 피곤해질까 봐 꾹꾹 이제 참다가 병이 오고 아프고 퇴사하고 또 이런 과정들이 반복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 갑질 사건들은 굉장히 많았고 저도 예를 들어 한 25년 전에 직장 생활 처음 시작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정말 갑질들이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사례들. 근데 요즘은 그걸 좀 드러내놓고 신고하고 공론화시키는 시대로 이제 변화한 거잖아요.
네.
그런데 여전히 갑질은 지속되고 있는데 이게 개인 어떤 상사, 특정 개인 상사의 소위 말하는 인성 문제냐, 아니면 그 조직의 어떤 분위기 때문이냐, 아니 뭐 어떻게 보세요? 이렇게 쭉 보다 보면은 어떤 패턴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예, 근데 이 직장 내 괴롭힘의 문제는 그 배경에 분명히 조직의 문제가 숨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조직이 권위적이고 그리고 수직적이고 위계를 강조하는 분위기다 보면은 그런 리더십에 의해서 직장 내 괴롭힘이 숨겨지기도 하고 아니면은 그 직장 내 괴롭힘을 드러내기 어려운 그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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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네.
하급자가 상급자의 어떤 이런 과도한 행위에 대해서도 문제 제기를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런 압박이나
네. 네.
압박받는 상황에서 그걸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어려워서 결국에는 요 직장 내 괴롭힘이 신체적, 정신적 고통에 이르기까지 계속 발전하는 양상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런데 여러 가지 문제를 우리가 다 인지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 6년 됐는데 지금 이거를 괴롭힘으로 인정하는 비율이 한 10%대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예, 12% 정도.
12%밖에 안 돼요?
예.
그럼 다들 뭐 허위 신고한 것도 아닐 텐데 이렇게 인정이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이 직장 내 괴롭힘의 그 증거 관계가 다소 피해자의 진술에 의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인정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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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증명하기 어렵다, 객관적으로.
네, 그죠. 객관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떤 자료가 없는 이상 이게 어쨌든 과태료나 그 제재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엄격하게 좀 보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하더라도 인정되는 경우가 흔치 않고, 또 하나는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했더라도 이 피해자가 이제 회사를 계속 다니지 못하거나 아니면은 사업주나 아니면은 이제 행위자, 가해자의 어떤 합의 종용 이런 것으로 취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그런 경우 많겠죠. 음. 음.
그래서 실제로는 이게 인정되는 사례가 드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게 보통 기본적으로 절차도 사실 우리 민간인들 이제 먹고 살기 바쁜데 이거 법적인 게 조금 무섭기도 하고 부담스럽잖아요. 일단 직장 갑질, 뭐 괴롭힘이 발생했어. 그럼 일단 변호사님 만나서 상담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뭐 법정으로 이렇게 고소고발하면 이제 법정으로 가는 거겠지만 그 전에 다른 여러 가지 절차들이 가능한 건가요? 어떤 절차들이 있나요?
예, 일단은 저희 그 근로기준법상 사내에서 조사하는 절차를 마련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사내 조사 먼저.
예, 그래서 사업주가 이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알 경우에는 사내에서 이 조치를 그 조사를 하고, 그리고 피해자랑 가해자를 분리하는 조치를 해야 되는 것을 법적으로 명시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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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요 사내 절차에서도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노동청에 진정을 하는 단계로 넘어갈 수 있고요.
네.
노동청에서, 예, 그러면 이제 국가기관이 개입하여서 좀 더 이제 엄밀하게 조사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이 직장 내 괴롭힘이 인정된다라는 그 결과를 가지고 민사상, 형사상 어떤 손해를 묻거나 아니면 책임을 묻는 절차로 갈 수 있습니다.
노동청에. 네. 음. 음. 네. 그럼 사내 조사해서 뭔가 문제가 해결되는 케이스도 있고 노동청까지 또 가는 케이스, 가장 이제 심각하면 재판까지 가는.
그렇죠. 그렇죠. 네.
이 과정들이 사실은 일반인들이 직장생활 하면서 이 과정을 겪어야 되잖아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최근에 어떤 사례가 있었고 또 가장 좀 심각한 사례? 뭐 어떤 게 있을까요?
뭐 대다수의 사례는 이 절차를 거의 다 밟지 못하고 퇴사를 합니다.
네.
네, 그게 가장 아쉬운 부분인데요.
아, 대부분이.
일단 사내 신고를 했다고 하더라도 사내 신고에서 조사 절차가 공정하거나 객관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피해자에 대한 압박으로 다가오게 되면은 거기서 이제 견디지 못해서 퇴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경우 많죠. 네.
또 이게 뭐 노동청 진정까지 용기를 내서 가더라도 가해자 측에서 이제 반박해서 뭐 이 문제를 가지고 나도 직장 내 괴롭힘을 당했다라고 맞고소같이 맞진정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형사상 명예훼손
네. 아, 아. 명예훼손. 아, 그 참.
이런 식의 문제를 또 만들어서 그거를 대응하다 보면은 진정이나 아니면 민사 형사상 재판 절차까지 가기는 사실 좀 어려운 경우가 많고요.
네.
대다수는 퇴사하기 전에 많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퇴사하기 전에 이제 직장 내 괴롭힘을 신고하게 되는데 그때는 좀 아쉬운 부분이 그 직장 내 괴롭힘이 있었을 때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진술 외에 객관적인 증거라던가 아니면은 그 주변인들의 증인들을 미리 확보하고 퇴사를 해야 되는데 퇴사 이후에 그런 절차를 밟다 보면 또 그런 증거가 수집되지 않아서 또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네. 네. 아, 그렇죠. 네네. 그렇죠. 최소한 이제 당사자가 아니면 옆에 증언들, 그 목격한 사람들이나 들었던 사람들의 어떤 그 발언들이 중요한 건데 그걸 수집하기에 굉장히 한계가 있군요.
네. 예, 예.
그러면 여기까지 얘기하고 좀 다른 이슈로 넘어가고 싶은데 일단 지금 직장 갑질에 시달리시는 분, 방법을 못 찾고 계신 분들한테 구체적으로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아주 구체적으로는 일기나 기록을 좀 남겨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기. 네, 네.
저희가 최근에 이제 언론 매스컴을 통해서 요한나님 사건도 드러난 것처럼 일기가 결국에는 그 사람이 그런 과거의 행위가 있었다는 걸 객관적으로 증명해 줄 수 있는 또 자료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평소에. 네.
그래서 이제 그냥 괴롭다라고 넘어가지 마시고 그거를 좀 마음은 힘드시겠지만 가급적이면 기록을 해두시고 또 주변인들한테 말씀을 미리 해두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친한 친구라던가 아니면 직장의 동료한테 이런 일이 있었고 이것이 이런 어려움이 있다라는 걸 또 제가 변호사다 보니까 증명이 필요하기 때문에 가급적 메시지로 <laughs> 저희가 아무리 말로 해도 이게 녹음을 한다고 해서 남거나 이러지 않을 수 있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녹음을 한다고 해도 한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메시지로 남겨놓고 그걸 잘 캡처해 두시고 그 상황에 대해서도 가급적이면은 증거를 좀 수집한다는 느낌으로 그 모욕적인 언사를 하는 그 상황이라던가 아니면은 따돌림을 하는 그 상황에 대해서 잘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 등의 증거를 남겨두시고 주변에 또 증인들을 잘 모아두시고 요렇게 하면서 직장 내 괴롭힘 신고를 좀 준비하시는 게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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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사실 뭐 직장갑질 여러 가지, 그건 굉장히 포괄적인 얘기고 여러 가지 행태들이 있을 텐데, 우리나라는 이제 비정규직과 정규직의 그 차별도 굉장히 심하고, 또 프리랜서들 요즘 엔잡러들도 굉장히 많아지니까 프리랜서 비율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런데 같은 일을 해도 차별적인 대우들 때문에 제대로 된 보상도 못 받고 보험 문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개선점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이는데, 변호사님이 느끼시기에는 가장 좀 필요한 법적 조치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가장 필요한 법적 조치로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 사용자의 지휘 감독을 받으면서 근로자로 일한다고 한다면 프리랜서가 아니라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보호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최근 이재명 <laughs> 정부에서도 그런 공약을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저희가 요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한다는 내용을 근로자가 원래는 입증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프리랜서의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건데요. 요거 입증 책임을 전환해서 이제 사용자가 근로자가 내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라고 주장을 한다면 사용자가 근로기준법상 근로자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입증할 수 있게 이렇게 입증 책임을 전환하는 방식으로 해서 이 프리랜서나 이렇게 위장 프리랜서 그리고 실제로 근로자임에도 불구하고 근로기준법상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을 근로기준법상의 보호 범위 내로 포섭시키는 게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용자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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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제 괴롭힘 문제 그런 유형에 대해서도 제가 질문을 했고 했는데, 일을 하면서도 그러니까 직장 내에 여전히 계신데 그 소위 말하는 복지, 이게 복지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 아픈데 병원도 못 가고 이런 사례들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괴롭힘과는 조금 결이 다른 거긴 합니다만, 실제 몸이 아파도 일을 해야만 하는 그런 사례들도 좀 어떻게 상담이 오나요?
그렇죠.
어떤가요?
구체적으로 상담이 온 케이스는 제가 경험한 바로는 없어요.
네네.
우리 많은 직장인분들이 아파도 병원을 갈 시간에 직장에 가시고 점심시간에 내셔서 그 짧은 시간에 병원에서 진료를 받고 오시고 이러시기 때문에 아파서 뭐 병가를 쓴다 이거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고민을 상담을 하신 케이스는 많이 없는데요.
네네네. 그냥 그러려니? <laughs> 네네. 네. 네. 털어놓는.
네네.
최근 조사 따르면은 제가 왜 여쭤봤냐면 직장에 한 10명 가운데 4명, 그러니까 40%가 그 병가를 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장 오늘 일을 안 하면 또 이제 돈이 없으니까 아파도 몸을 이끌고 가서 억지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런 현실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10명 중 4명. 네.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저는 좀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요 병가를 일반적으로 저희가 근로기준법상에 이제 요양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사실은 휴업을 하지 않는 이상 요 병가를 쓰는 게 쉽지 않고 요거는 이제 그 단체 협약이나 아니면은 그 회사에서 취업규칙 등으로 병가를 부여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것도 그렇게 길지 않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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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아파도 쉬지 못하는 경우에 결국에는 근로자가 자신의 건강을 해쳐가면서 일을 하게 되고 이러면 이제 부상이나 질병의 위험도가 높게 되고 그럼 결국에는 이 병을 치료하는데 장기간이 소요되게 되고 그동안 또 일을 하지 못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제적인 어려움 그리고 거기 그 고용의 불안 이런 문제들을 다 가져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요 유급 병가를 허용하는 이 정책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좀 추진해서 네, 저희 정부에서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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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각 기업들이 이제 자발적으로 하도록 내버려두지 말고 정부에서 조금 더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좀 신경 쓰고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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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하긴 직장인들이 저 부장님 저 내일 쉴게요 이런 말 <laughs> 쉽게 잘 안 나오는 게 현실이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중요하죠. 정부 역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하나만 더 여쭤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직장인들 여러 가지 이제 조사, 여론조사 이런 거 설문을 하면 57%가 최저임금에 불만이 있다라고 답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이제 노동계와 경영계는 항상 너무 극단적으로 이제 맞붙잖아요. 그래서 내년 최저임금 같은 경우 노동계는 15,000원 요구하고 있고 경영계는 10,030원 동결을 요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부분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그러니까 가장 큰 문제가 최저임금이 최저임금이 아니라 최고임금으로 네, 작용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최저임금 말 그대로 하한선을 정해놓은 것인데 그게 아니라 그 최저임금에서 살짝 올라가는 고임금만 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해관계가 대립하는 것 같고요.
그것만 주면 끝이야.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실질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생활 범위, 생활비를 감당할 수 있는 임금으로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측면에서 국제 기준에서도 가구당의 최저임금을 상정하도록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우리는 지금 1인 개인의 그냥 생활비를 기준으로 최저임금을 정하다 보니까 현실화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가구당 최저임금 등을 측정함으로써 좀 현실화된 최저임금 방안이 나왔으면 합니다.
가구당 1인당이 아니라 네.
네네.
그 개념도 또 살펴봐야 되겠군요. 알겠습니다. 직장갑질 119의 김은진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7000 TTCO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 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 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7000TTCO 받아가세요.